오늘은 현금 증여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1년 정도 전에 남겨둔 영상이에요. 그 영상에 최근 댓글이 달렸죠. 제 영상들이 조회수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건 너무 고마운데, 지금 이 영상 하나에 달려있던 댓글 사실 오늘 확인했거든요. 450개가 달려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확인하는 그 사이에 하나가 더 늘어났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건 사실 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그걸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너무 어려워요. 가끔 보면서 영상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은 댓글을 제가 캡처해서 활용하지만 모든 댓글에 답변이 어려운 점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만약에 유튜브로만 먹고 산다면 저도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못할 것 같아서 제가 하는 영역도 분명히 지켜야 되겠죠. 로또같이 복권에 당첨된 현금은 자녀나 처에게 줘도 증여세가 붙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이 로또 당첨금 아무도 모르는 현금일까요? 강원랜드에서 대박이 났어요. 잭팟이 터졌죠. 그건 아무도 모르는 현금인가요? 일단 로또 13억 원에 당첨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13억 원을 받는 게 아니죠. 세금을 내고 받아요. 로또는 3억까지 22%, 그리고 그 이후에 대해서는 33%의 세금이 붙기 때문에 13억 원에 당첨됐다고 하더라도 제가 받는 돈은 3억 9,600만 원을 제외한 금액을 제가 받게 되는 거죠. 이 과세 근거가 뭐죠? 로또를 당첨됐는데 세금을 띄어가는 이 근거. 이 근거가 소득세법에 있거든요. 개인한테 부과되는 세금이 소득세인 거예요. 법인한테 부과되는 세금 법인세. 저한테 세금이 부과됐다는 건 제가 이 소득이 생겼다는 걸 국세청이 알고 있다는 거겠죠? 이런 로또 당첨금을 내가 받고 나서 자녀에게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한테 5억 원을 제가 줬어요. 이 5억 원에 대해서도 증여세가 발생하게 돼요. 5천만 원을 활용했다면 9천 정도의 증여세가 추가로 발생하는 거예요. 자녀한테 5억을 준다고 하더라도. 노가다는 현금으로 주잖아요. 그러면 이거 노가다에서 번 돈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물론 아무 증빙 없는 현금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건설사에서 많은 금액을 지급할 때 개인별 신상 정보를 요구하거든요. 왜 그렇죠? 이분을 기준으로 세금을 신고하기 때문에 그래요. 꼭 납부하는 세금이 없다고 하더라도 누가 어떤 소득을 얼만큼 받았는지를 신고하게 되죠. 건설회사는. 어디서 돈이 생겼는지 모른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돈이 어디서 생겨났는지 모른다면 국세청에서는 과세할 수 없을까요?
어떤 분이 합리적으로 의심했죠. 어느 정도 파악되는 건 맞지만 그 돈이 확실하게 증여된 걸 어떻게 증거를 찾죠? 이해가 안 돼. 이게 정상이죠. 제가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맞아요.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이런 규정이 있죠. 재산을 취득한 자의 직업, 연령, 소득, 재산, 어느 거 하나 버릴 단어가 없죠. 그 상태 등으로 볼 때 재산을 자력으로 취득하였다고 인정하기 어려운 그 경우에는 그 재산의 취득자금을 재산 취득자, 재산을 취득한 자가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해서 증여세를 징수하는 걸 말해요. 이런 규정이 증여세법에 있다는 거죠. 난 그냥 잠깐 맡겨둔 건데 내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상증세법에 이런 게 나와 있죠. 실명이 확인된 계좌. 금융기관에 있는 계좌는 대부분 실명이 확인된 계좌죠. 그 계좌에 보유하고 있는 재산은 명의자가 그 재산을 취득한 것으로 추정해서 그 재산의 취득자의 증여재산가액으로 한대요. 그럼 그 계좌의 주인이 그 취득자가 되는 거고 그 재산을 증여재산가액으로 본다는 얘기겠죠. 40세면 40세 이상이라면 현금 1억 5천만 원까지는 가능하대요. 누군가 그랬대요. 아마도 이 규정 때문에 그런 얘기가 어딘가에서 나왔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규정이죠? 상속세나 증여세를 다루는 그 국세청의 사무를 처리하는 규정이라는 거죠. 아래의 금액에 미달하면은 이 증여세법, 아까 그 증여 추정 규정이거든요. 아까 뭐였죠? 45조였죠. 이 45조의 그 증여 추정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데요. 금액도 있네요. 아주 친절하게 세대주인 경우와 세대주가 아닌 경우로 구분해서 명확한 금액까지 주어지고 있어요. 근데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 사무처리 규정 제38조의 1항 이 규정이거든요. 근데 2항에 이런 게 있죠. 어떤 게 있냐면 1항에 관계없이 취득가액 또는 채무 상환 금액이 타인으로부터 증여받은 사실이 확인될 경우에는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 안에 있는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계좌이체 금액이 너무 명백해요. 그거는 증여받은 것으로 봐서 증여세를 부과할 수 당연히 있겠죠. 이 금액 이하도 증여세가 부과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부과된 경우 저도 봤거든요. 그냥 대출받아서 집 사게 하고 조금씩 갚아주면 될 듯.
어차피 연소득보다 많지만 않음 되는 거 아님? 그러니까 빚을 갚아주는 형태, 이 형태로 자산을 이전시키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규정만 자세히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면 재산의 취득도 있고 채무 상환액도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 자녀가 40세 이상이에요. 근데 갑자기 빚이 5천만 원이 없어진 거예요. 자금 출처 조사로서 걸리는 게 아니에요. 이건 언제 걸리냐면 대부분 상속세 조사할 때 걸리더라고요. 그때가 되면 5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도 갑자기 빚이 없어지면서 아버지 통장에서 예금이 없어지면 이거는 증여세로 볼까요? 안 볼까요? 증여세로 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로또를 어떻게 활용하면 절세할 수 있을까요? 로또 1등 된 거를 사면 되죠. 뭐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저도 예전에 같은 생각 해본 적 있는데 그렇게 되면 1등 로또 용지를 판매한 사람도 늘어난 현금 자산에 대한 증빙이 안 돼서 자금 출처 조사를 받거나 다른 자산 취득에 제약이 생기기 때문에 거래가 성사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거래가 성사되게 하려면 그런 비용까지 추가로 지불하고 구입해야 될 텐데 이것 또한 아주 합리적인 의심이죠. 근데 자산을 200억 갖고 있잖아요. 220억 갖고 있는 거랑 20억을 갖고 있는 거는 다르죠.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5년 동안 20억을 현금으로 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지금 20억을 증여하고 싶은 거랑 여태까지 살면서 20억이란 돈을 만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 20억의 현금이 생기잖아요. 훨씬 더 쓸 데가 많을 거예요. 아마. 당첨금 20억 원을 기준으로 엄청 돈 많은 사람한테 로또를 파는 거죠. 로또로 받은 현금이 아니라 로또를 파는 거예요. 20억짜리 로또. 그렇다면 이분은 과연 로또를 얼마를 주고 살 수 있을까요? 일단 이 20억 원에 대한 증여세를 한번 알아볼까요? 증여세 이 구간일 거잖아요. 그러면 40%를 곱한 다음에 1,600만 원을 차감해주면 되겠죠? 이게 처음 증여하는 분이에요. 물론 5천만 원을 사용한 그런 분이 20억을 처음 증여한 거예요. 이분은 어떻죠? 그냥 로또에 당첨된 거죠. 이 당첨된 분은 당첨되면 당첨금을 찾으러 가면서 6억 2,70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잖아요.
어차피 내야 되는 세금이죠. 근데 난 이미 200억을 갖고 있어요. 이미 많은 돈을 증여해 주는데 20억을 더 주고 싶죠. 이때 이분은 증여세 얼마일까요? 10억. 20억을 주려고 하면 자녀가 받을 수 있는 돈은 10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큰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분이 최대 다른 거 하나도 고려하지 않고 얼마까지 줄 수 있을까요? 27억 4,600만 원. 만약에 27억 4천만 원을 주고서라도 그 사람은 이 600만 원만큼이 이익이라는 거죠. 상당히 큰 차이가 있겠죠. 로또를 사오면서 현금으로 20억을 충분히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론 돈이 많아야 되겠죠. 제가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이 영상에 달려있는 댓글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면서 사실 오늘 이 영상과 관련된 댓글을 처음 쭉 읽어봤는데 다 읽지는 못했어요. 몇 개 눈에 띄는 걸 캡처했는데 그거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들키는 경우가 훨씬 많을걸요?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증여세를 탈세했을 때 안 들키는 경우가 훨씬 많겠죠. 50% 이상이 많다고 본다면요. 우리가 과속을 했다고 모든 사람이 단속 카메라에 찍히는 게 아니잖아요. 과속하는 사람이 훨씬 많죠. 찍히는 사람보다. 내가 아는 분은 반포동 부잣집 아들인데 아들 명의의 연금 가입으로 상속했대요. 여기서 말하는 이 부잣집 아들의 기준이 전 사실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연금 가입으로 큰 금액을 상속하기는 정말 어렵죠. 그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놓은 것도 있는데 그렇게 방법이 제한적이에요. 요즘 부자들은 자기 집에 금고에 현금 쌓아서 증여해요. 그리고 증여받은 돈 떡볶이 사 먹으면 돼요. 시장 가서 쓰고 현형 안 받으면 돼요. 누가 드러나는 데 쓰나요? 라는 아주 좋은 방법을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뭐 저도 댓글은 달아놓긴 했지만 뭐 이렇게 증여할 수도 있어요. 얼마나 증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런 글을 남겨주셨어요. 자식은 월급 받아서 기본적인 생활비만 100만 원 쓰고 나머지는 저축. 대신 부모에게 1,000만 원씩 받아서 가정부 운전기사 쓰고 현금으로 호화롭게 살면 그것만 해도 1년에 1억 넘어요. 자식이 거지같이 사는지 호화롭게 사는지 국세청이 무슨 수로 하나요?
차는 람보르기니, 아버지 명의로 리스해서 타고 다니고 암튼 방법은 엄청 많아요. 환전도 동남아 가면 한국 돈 받아주는 민간 환전소 널렸는데, 네, 동남아에서 많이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큰 걱정들, 부모님이 하시는 큰 걱정 중에 하나 뭐냐면 기본적인 생활비 100만 원 쓰고 나머지를 저축해가지고선 자금 출처가 생기면 좋은데 이 기본적인 생활비 100만 원을 쓰고 나잖아요. 그럼 객관적인 증빙이 별로 안 생겨요. 그만큼 돈을 많이 버는 자녀 또한 많지 않다는 거죠. 1,000만 원 그냥 현금으로 쓴다는 분들, 실제 안 해봤다에 올인. 스트레스 이만저만 아닙니다. 5일 전에 달린 댓글이죠. 저는 사실 이 글에 아주 많이 공감해요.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예요. 현금 1,000만 원, 이거 내가 1,000만 원을 지금 처음 생겼으면 모르겠는데 이 1,000만 원을 매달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1,000만 원이 아니라 3천만 원이라면 매달 3천만 원의 현금을 쓴다는 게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